정말 손꼽아 기다렸어.
가자.
응, 가자. 복실아, 형아. 불러봐.
우리 혹시 잘 있어?
대답 안 하는데.
안 해?
응.
자식. 할머니 좀 바꿔줘봐. 할머니한테 인사 좀 하게.
응. 얘기하시면 돼, 그냥.
아이고, 우리 외손장가.
야, 할머니 살 빠졌다?
살 빠졌어? 너희 아빠가 얼마나 날 가지고 닥달을 했는지 못 먹게 해, 못 먹게 해. 이제
할머니 빼니까 보기 너무 좋아. 할머니 좀만 더 빼요.
조금 더 빼라고? 그래.
조금만 더 빼고 운동하고 그 뭐냐 음식 잘 먹고 그래요. 색깔 다양한 채소 먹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 알았어.
부전자전이네요.
저한테도 그래요. 자기는 엄마같이 생긴 사람이 싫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세다.
네.
세다, 말이라도.
네, 엄마같이 약간 저한테 고양이같이 약간 사람은 딱 두 가지 타입이 있는 것 같아요. 고양이상하고 개상하고. 근데 자기는 개상이 좋지 고양이상은 너무 싫다고 그러더라고요.
김원희 씨는 어느 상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도 강아지 쪽으로 가야지.
저 개상이에요?
고양이는 아니잖아요.
개상이요? 곰상 아니야, 곰상?
야.
곰상.
낙타상. 맞아,
곰상 낙타상이야?
그래.
아니, 우리 복실이는 우리 집의 가장 귀한 그런 존재니까 조심해서 다뤄주길 바래요.
아니, 아빠가 제일 귀한 존재지 복실이가 제일 귀한 존재니?
아, 복실이가 1번이지.
1번이야? 복실이 안녕하니까 걱정하지 뭐. 1번이 안녕해. 그래.
엄마 좀 바꿔봐.
잠깐만.
야, 엄마 좀 바꿔봐.
복실 잘 있어?
복실이?
<laughs>
야, 오매불망 너만 쳐다보고 있고 문간만 쳐다보고 있다. 야, 얘 분당 올 때까지만 해도 누구 올 줄 알고 왔는데 와보니까 없거든.
망구석이다,
아, 세다. 아, 나 진짜 못 살겠다, 정말. 어? 너 일부러 복실이 안 부르는 거야. 걔가 지금 찾을까 봐. 눈물 없이 못 보겠네. 알았어, 이거 보내보고 갈게.
그래, 알았다.
그래. 그래.
알았어.
응. 그러니 뭐 어디가 있으나.
얘가 1호랜다, 그 집.
그렇죠, 뭐 이제 하셨어요? 가자, 복실아.
아이고, 웃네.
나는 주스 먹고 싶다.
물 드세요.
더워서.
물 드시래, 물.
김밥을 해야 되잖아요.
아주 사오지. 만들기 힘든데.
<laughs> 왜 쳐다봐?
더 먹으면 장모님 살쪄서 안 돼요.
그럼 뭘 먹으려고 나를?
다이어트 김밥을 내가 만들어 드릴게요.
몰라, 알아서 해봐.
<laughs>
맛없으면 나는 안 먹으면 되니까. 자기는 얼마만큼 사가지고 올 건데 재료를.
재료를요? 최소 단위로 이렇게 넉넉하게 싸올게요.
아이 참 저렇게 짓궂어서 난 못 살겠네.
응?
여보세요? 어. 아니 함서방이 김밥 재료 사러 갔어 지금. 그 김밥을 먹는데 뭐를 넣고 쌀려는지 자기가 알아서 하니까 나더러 밥만 안 쳐놓으래. 어. 너 와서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먹어라.
아유.
거의 다 채소인데요?
무슨 김밥이 저렇게 많이 들어가?
아니 이걸 <laughs> 어쩌려고 이걸 이게.
일단 야채로만 채울 거예요.
아이고 맛없네.
드셔보세요.
다행이네. 2주에 한 번 오기를.
제가 매주 와야 이제 살이 쭉쭉 빠지는데.
그러면 아주 죽어, 죽어, 죽어.
아유, 안 죽어요. 아, 맛있겠다.
맛있기는 뭐 짬뽕이지 그게 김밥 재료야. 그냥 온갖 잡동사니가 다 들어가지. 누구야?